헝가리에서 온 샤바라고.
호주에서 온 캣.
저는 중국에서 온 왕양이라.
독일에서 온 엘레나 쿠비츠키.
고려대학교 행정학과.
저에게 워라밸
월라벨?
라벨이란 건 여덟 워라밸. 왜 그냥 라벨? 아니, 워라밸.
할게요. 네. <laughs> 먼저 저는 삼십오 시간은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사실 제가 직장에 다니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친구가 업무 시간을 줄이는 것보다 주시는 업무를 줄여야 된다고 이렇게 말했어요.
저, 저 같은 경우에는 편안한 삶에 대한 욕구 자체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해서 한 일주일에 한 칠십 시간 정도는, 칠십 시간 정도는 일해도 괜찮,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네.
그렇게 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
헝가리에서는 근무 시간은 사십 시간이에요. 일주일에. 최대한 사십팔. 야근이라는 건 없어요. 왜냐면 사장님이, 회장님이, 다른 분들이 근무 시간 지난 후에 힘이 없어요.
음.
아, 진짜요?
정부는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여덟 시간부터 아홉 시까지 이 안에 속해야 돼요.
네.
왜냐면 우리 사회주의 국가라서 인민의 행복을 보장해야 돼요.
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하루 아홉 시간 일하는데 삼십 분밖에 안 쉬어요. 한국처럼 점심 식사하고 그 얘기 좀 할 수 있는 경우 별로 없어서
직장인들이 매일매일 겪어야 하는 전쟁 아닌 전쟁은 점심을 해결하는 일입니다.
출근할 때 일 빡세게 하고 근데 일 끝날 때 그냥 집 가는 거예요.
제가 진짜 한국에 왔을 때 야, 여기 한국 사람이 진짜 낮잠 안 자는 거 신기했어요.
진짜 좋다.
중국 사람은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. 낮잠, 낮잠.
아, 맞아.
자야 돼요. 집이 좀 가까우면 저희 엄마 같은 경우 자주 많이 자요.
집에, 집에 가서 자요?
자요.
한국의 경우는 오이시디 쪽으로는 일하는 시간이 제일 긴다고 들었는데 효율성은 그렇게 좋지 않다고.
말씀하신 게 이건데 한번
어, 네.
한국이 월등히 시간이 긴 것 같아요. 안타깝네요, 되게.
네, 좀.
저도 일을 좋아한다고 말을 했지만 칠십 시간 정도는 이걸 보니까 근무 시간이 좀 줄어야 될 것 같기는 하네요.
어, 그,
Percentage of long, long hour working employees, workers, yeah.
아, 그 야근 같은 거 아니면 그,
아, 야근하는 사람. 아, 그렇구나. 아, 친구한테 들었는데 지금 오십이 시간 제도가 시작했는데 다들 여섯 시 안녕, 바이바이, 어, 내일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가서 아마 십 분 후에 다시 자리로 돌아가고.
오,
왜 하는지는, 네, 왜 하는지를 모르겠지만 그렇게 했다고
일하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?
제 친구 회사는 퇴근 시간이 딱 되면 컴퓨터가 다 꺼져요.
들었어요. 네.
근데 그러면은 그때부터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대신에 회의할 거를 준비를 해놨다가 그때부터 회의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네.
근, 근데 그냥 집 가라고 하면 왜 집 안 가요?
근데 왜요?
<laughs>
어, 일이 많기 때문이죠.
이게 봤을 때 그 욕할 뻔했어요, 진짜.
사람 같지 않아요. 인간 같지 않아요.
그러니까요.
특히 여자한테 효가 있어요.
헉, 좋아요.
일하면.
너무 좋죠.
그래서
그거 진짜.
좋아요. 되게 오래된 노래.
너무 흥겨운데요?